안녕하세요. 그누애NCS의 그누애입니다. 저번 영상까지 해서 비타민 계산 연습의 세 가지 유형을 모두 올렸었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실전적인 접근으로 기본 상식과 계산 꿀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기본 상식이라고 해서 거창한 것은 아니고 우리가 이미 중학교 때까지 해서 다 배운 것들입니다. 다 배운 것들인데 한 번 더 상기를 시키고 그것을 어떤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기본 상식의 첫 번째는 분수예요. 분수. 어떤 분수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느냐 하면은 n분의 일꼴. 근데 n은 어, 일부터 이십까지 정도고요. 그 다음에 n분의 일부터 n까지. 요거는 n이 일부터 십까지 정도. 요 정도까지 알고 계시면은 우리가 웬만한 자료해석 문제를 푸는 데는 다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꼴이에요. 이분의 일, 삼분의 일, 삼분의 이, 그 다음에 사분의 일, 사분의 이, 사분의 삼. 여러분들 요거는 다 아시죠? 이거 모르면은 벌 받습니다. 그리고 유효 숫자 한 세 자리 정도까지는 외우시면 좋고 마지막은 반올림 하시면 된다. 요 정도. 영 점은 빼고 쓸게요. 빠르게 쓰기 위해서요. 요 정도까지는 다 무리 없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도 정말 쉽죠? 오도 어려운 사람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. 이백에 사백에 육백에 팔백이니까요. 근데 이제 육부터는 그래도 조금은 어려워하실 수도 있겠죠? 근데 잘 생각해보면은 육분의 이는 삼분의 일이죠. 그래서 이미 두 개 알고 있고 가운데는 이분의 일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외우면 좋은 거는 육분의 일과 그 다음에 육분의 오, 요 정도 두 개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분의 일부터 오분의 일까지는 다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죠. 그리고 칠. 분모가 칠이 되면은 이제 좀 많이 익숙하지 않으셔가지고 모르시는 분들이 꽤나 있을 건데요. 요것도 다 알고 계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, 사, 삼. 이거는 직접 여러분들이 손으로 써가면서 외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손으로 쭉쭉 쓰면서 외우는 버릇 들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다 외워야 되겠죠. 왜냐면 흔하지 않으니까요. 그리고 팔 가볼게요. 오, 팔, 육, 팔, 칠, 팔. 근데 여기서도 사분의 n꼴과 관련된 것들이 이렇게 있죠. 요것들은 외울 필요 없죠. 여기는 일, 이, 오, 삼, 칠, 오, 여기는 육, 이, 오, 여기는 팔, 칠, 오다. 그래서 이렇게 구 단도 많이 쓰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요, 지금까지. 근데 구는 정말 쉽습니다. 딱히 뭐 외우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. 왜냐면은 일일일, 이이이, 삼삼삼, 사사사. 그 다음에 반올림해서 오육, 육육칠, 칠칠팔, 팔팔구. 그러면 우리가 이 구까지, 아랫수가 분모가 구까지인 것 중에서 외워야 될 게 몇 개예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. 열두 개만 외우시면은 요 꼴은 이제 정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n분의 일 꼴. 그리고 n분의 일 꼴은 이렇게 됩니다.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. 근데 십분의 일이랑 이십분의 일 모르는 사람 없겠죠? 그리고 이십이분의 일, 십사분의 일, 십육분의 일, 십팔분의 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서 이미 했어요. 육분의 일, 칠분의 일, 팔분의 일, 구분의 일 절반씩 해주면은 어, 답이 바로 나오겠죠. 그래서 간단하게 쓰면은 팔, 삼에 칠 하나에 육, 삼일 거고 여기는 오 정도 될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제가 꼭 외워두면 좋겠다고 하는 거는 요거예요. 요거는 구일이거든요. 정확하게는 구공구공 계속 반복되는 숫자고요. 그 다음에 십오분의 일. 십오분의 일은 요거는 삼십분의 이죠. 그럼 뭐다? 삼분의 이에 십분의 일 해준 거예요. 그래서 얘도 뭐다? 육육이구나. 이렇게 육칠이구나. 요 정도 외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정도까지 하면은 총 열네 개죠. 여기 두 개니깐요. 그러면은 열네 개를 우리가 외우고 있으면은 문제 푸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나머지 숫자들 같은 경우에는 양쪽 숫자의 절반보다 조금 더 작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것도 제가 해보니까 가중평균 따라가는 느낌인데, 그래서 얘네 두 개의 평균을 해주면 몇이에요? 어, 칠칠이 되겠죠. 근데 칠칠보다는 작겠구나. 요런, 요런 식으로 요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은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곱수인데요. 여러분들도 제곱수 뭔지 다 잘 알고 계시죠? 얘 제곱 뭐 사, 십육, 이십오, 삼십육이다. 사십구, 육십사, 팔십일, 백. 당연히 이까지는 알고 계실 거고, 우리는 이십까지 알고 계시는 게 좋겠죠. 왜냐면 우리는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잘 해야 되는 사람들이니까요. 백육십구다. 십사 제곱 얼마? 백구십육이고요. 십오 제곱은 이백이십오, 십육 제곱은 이백오십육, 십칠 제곱은 이백팔십구. 계속 보면서 같이 따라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십구 제곱은 삼백육십일이고 이십 제곱은 사백이다.
우리 뭐 요런 거는 알고 있죠? 그리고 요까지는 다 알고 계실 거죠? 그러면은 십일부터 십구까지만 좀 정확하게 외우신다면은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이 도움이 어떻게 되는지는 다음 계산 꿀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곧이어서 바로 계산 꿀팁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뭐 인강을 보든 스터디를 하든 해가지고 얻었던 그런 팁들 가지고 온 거고요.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분수, 우리가 분수 공부한 거 응용이에요. 이런 숫자가 있다고 칠게요. 사천삼백팔십칠 곱하기 삼십칠 점 팔 퍼센트를 해라. 그럼 요게 몇이냐라고 했을 때 가장 힘들게 하시는 분은 어 이거 삼십 퍼센트 얼마다? 칠 퍼센트 얼마다? 영 점 팔 퍼센트 얼마다 해서 계산하시는 분이 가장 시간이 많이 걸려있죠. 근데 우리는 자료 해석에 모든 문제를 다 못 풀잖아요. 그게 뭐다? 시간이 부족해서 그런 거고 우리는 시간을 단축해야 된다라는 그런 느낌이에요. 분수응용은 주변에 쉬운 숫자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딱 보이는 쉬운 숫자는 사십 퍼센트가 있겠죠. 근데 우리는 사십 퍼센트로 만족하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우리는 앞에서 기본상식 분수를 했기 때문에. 쉬운 숫자 뭐 있어요? 삼십칠 점 오 퍼센트가 있고 요거는 팔분의 삼이죠. 근데 삼십칠 점 팔이라는 숫자는 요거보다는 조금 더 큰데 얼만큼 더 크다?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더 크구나. 요까지 알아두면은 조금 더 오차를 극한으로 줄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계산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은 사삼팔칠 곱하기 팔분의 삼을 하는 거잖아요. 이것도 우리가 흔히 했던 것처럼 요렇게 하기보다는 팔로 나눠지는 숫자로 쪼개시면 좋아요. 즉 사천삼백이십, 그 다음에 육십칠. 요것도 실전적으로는 쓸 필요 없고 머릿속으로 빠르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요건 뭐예요? 나눠주면은 오백에 사십에 그 다음에 팔 점 하고 뒤에 삼 남으니까 삼칠오다 하고 곱하기 삼이다. 그러면은 천오백에 백이십에 한 이십오 정도 되겠네. 앞에서부터 계산하면은 십오 일이니까 천육백이고 십의 자리 숫자 사십이고 오까지 되겠구나. 근데 요거보다는 조금 더 큰데 영 점 삼 퍼센트만큼 크겠구나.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. 근데 영 점 삼 퍼센트는 원래 숫자 사삼팔칠 영 점 삼 퍼센트고 이게 한 십삼 정도 되겠죠. 그러면은 일삼오팔 정도로 우리가 근사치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쓰지 않아요. 쓰지 않는 대신에 이렇게 하는 거죠. 어? 사천이네? 사천팔로 나누면 오백이고 곱하기 삼 해주면 천오백이구나. 하나씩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삼백팔십칠이 남는데 삼백이십 해서 팔로 나누면 사십 곱하면은 백이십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구한 다음에 오차를 보정을 해줄 때가 있고 안 해줄 때가 있는데요. 보통은 안 해주고 먼저 하는 편입니다. 왜냐면은 보통 분수 응용을 쓰는 거는 A와 B를 비교해라 이런 식이에요. 그런데 둘 다, 둘 다 A 곱하기 B, C 곱하기 D 꼴이면은 분수 비교를 하면 되겠죠. 우리가 비타민에서 한 것처럼 분수 비교를 하면 되는데 보통은 하나는 뭐 숫자를 놔주고 다른 하나가 A 곱하기 B 꼴로 나와요. 그랬을 때 보정을 하지 않아도 확연히 크다 작다가 보이면 보정을 안 하고요. 근데 보정을 조금 해야 될 정도로 오차가 작다 싶으면은 보정을 해주고요. 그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오, 일, 이를 알고 있어야 돼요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은 원래는 이거예요. 나누기 이고 곱하기 이고, 근데 유효 숫자만 해줘서 오, 일, 이라는 겁니다. 왜냐면 우리가 어떤 숫자에 대해서 곱하기 이, 나누기 이는 잘 해요. 대신에 곱하기 삼, 곱하기 칠, 곱하기 뭐 육 같은 그런 숫자가 좀 어려울 뿐이지 곱하기 이와 나누기 이는 잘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걸 이용하면 된다. 어떤 느낌이냐면은, 그리고 역시나 곱하기 십이나 나누기 십 같은 것도 자릿수만 바뀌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상당히 쉽게 느껴지겠죠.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예를 들어서 A에 어, 팔십팔 퍼센트를 해라. 이런 건 뭐다? 구십 퍼센트 빼기 이 퍼센트를 해라. 이런 식이에요. 근데 요거는 백 퍼센트 빼기 십 퍼센트 빼기 이 퍼센트다. 이렇게 가는 거죠. 구를 곱하는 게 아니고 원래 있는 거에서 자릿수 한 칸 낮춰가지고 빼준다 라는 느낌으로 가시면은 좋습니다. 그리고 사십오 퍼센트 같은 경우에도 오십 퍼센트 빼기 오 퍼센트다. 그러면 이거는 백에서 나누기 해준 거고 다시 나누기 십 해준 거다. 이런 식으로 가시면 좋겠죠. 그리고 뭐 이십칠 같은 숫자의 경우에는 삼십 빼기 삼으로, 왜냐하면 삼은 이에는 해당은 안 되지만 하나를 구하면 다른 하나도 바로 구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랬을 때 이렇게 쓰면 된다. 그런 식으로 가면 좋겠습니다. 근데 요게 만능은 아니고요. 이 분수응용이랑 같이 병행해서 쓰셔야 돼요. 예를 들어 삼십팔 퍼센트다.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사십 빼기 이 하실 거예요? 그거보다는 삼십칠 점 오, 팔분의 삼보다 조금 크구나로 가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겠죠. 효과적이고요. 그런 느낌입니다. 세 번째는 제곱수 응용해 볼게요. 예를 들어서 일육삼이칠 곱하기 십육 퍼센트가 이천오백보다 큰지 작은지를 물어보고 있어요. 이랬을 때 공부를 조금 하신 분들은 어, 당연히 이게 크지라고 판단하실 거예요. 왜냐면은 십육의 제곱은 이백오십육이니까. 그럼 이 숫자는 앞에 십육 곱하기 십육만 해도 이천오백육십보다도 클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천오백보다도 크다는 거를 바로 연상하실 수가 있겠죠. 근데 만약에 이게 이천육백이랑 비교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은 계산을 하는데 그 계산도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다. 숫자를 쪼갭니다. 삼백이십칠 곱하기 십육 퍼센트로요. 그러면은 이천육백이랑 비교한 건데 이거 자체가 얼마예요? 이천오백육십이죠. 그러면은 나머지 사십이랑만 비교를 하면 되는데 십 퍼센트 하면은 삼십이 점 칠일 거고 육 퍼센트 하면은 나머지 십 이상 올라갈 거니까 왼쪽이 크겠죠. 그래서 역시나 이천육백보다도 크다라고 제곱수를 응용해서 판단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.
이런 제가 가르쳐드린 기본 상식이나 계산 꿀팁들이 눈에 딱 보이게 하려면은 계속해서 연습을 하고 반복을 하셔야 돼요. 그러면은 선지 하나하나당 어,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계산이 단축되겠구나, 계산 시간이 빨라지겠구나를 느끼실 거고, 그게 한 문제당 이, 삼 초씩만 보여도 사십 문제, 뭐 스물다섯 문제 풀게 되면은 그게 일 분, 이 분, 삼 분 쌓이기 때문에 이 시간만으로도 한 문제를 더 풀 수 있고 마킹할 시간을 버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 스스로 한번 점검을 다시 한번 해보시고 어느 정도까지 쓸 수 있을지 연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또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이나 피드백 해주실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해주시면은 빠른 답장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그누애NCS의 그누였습니다.